자, 목포는 항구다. 들어와 들어와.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손금을 봐드릴 분은 지금 20대 지금 초반이고요. 지금 현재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공무원이 된 이제 사람인데요. 자, 이분의 손금을 제가 좀 분석을 좀 해볼 건데, 손금을 볼 때는 항상 생명선이 진한지 안 진한지를 일단 먼저 보셔야 되고요. 두뇌선도 진한지 안 진한지, 감정선도 이렇게 봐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계속 성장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 손금을 보고 모든 걸 판단할 수 없지만, 그래도 이 금성구를 보면 이게 두툼하잖아요. 근데 굉장히 활동적으로 삶을 살아갈 것 같고, 스태미너라든가 삶의 활력소를 느낄 수 있는 그 에너지는 충분하다라고 일단 판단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상초 부분이 처음 부분에는 그닥 깔끔하지 않았는데, 자, 20대, 지금 20대 중반부터는 아주 깔끔하게 지금 60대 중반, 70대까지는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이때까지는 인생에 굴곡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운명선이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나왔긴 했지만 이분은 사업을 하면 안 되는 손금이에요. 사업보다는 일반 직장에서 좀 윤리강령, 윤리적으로 좀 투명한 그런 일들을 오랫동안 하는 것을 좀 선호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사는 것보다, 가족과 멀리 떨어져 사는 것보다 가족과 함께 지내는 그런 마인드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하더라도 가족 친화적인 거나 가족 경영이라든가 가족들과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더 많이 하셔야 돼요. 뭔가 사업을 한다 해도 뭐 모르는 사람이 한다든가 뭔가를 그렇게 새로운 사람을 찾아간다는 것은 좀 위험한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두뇌선을 봐도 의지력이나 그런 책임감도 굉장히 강하고 좋습니다. 자, 의외로 사실은 두뇌선 여기에서 끊긴 했지만 이쪽으로 나가는 월구선이 선이 하나 더 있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의외로 머리 쓰는 걸 좋아합니다. 말하는 거 좋아하고 또 글도 쓰면 굉장히 잘 써질 타입이에요. 굉장히 길게 나오는데 굉장히 말 재주에 좀 소견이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그걸 통해서 본인이 어떤 부업이라든가 아니면 새로운 취미 활동이라든가 그런 걸 하게 되면 굉장히 만족도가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거를 증명해 준 거는 이 생명선과 이 금성구가 두툼한 거 보이시죠? 네, 그런 것이 좀 될 것 같고요. 좀 이렇게 영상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감정선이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이 사람은 감정에 기복이 없어요.
감정의 기복도 없고 어떤 목표를 세우면 꾸준히 그것만 보고 노력하는 스타일입니다. 그 사람이 이제 마지막에 보면 좀 이게 갈래가 두 갈래로 좀 나눠지는 게 약하게 보이긴 되는데, 이 갈래가 나눠지면 사실은 집안에서 맏이 역할을 좀 많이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본인이 집안의 그 행사라든가 또 부모를 챙긴다든가 아니면 형제를 챙긴다든가 그런 역할들을 좀 많이 하는 건데, 어쩌면 이 사람도 이거에 대한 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지만 좀 무슨 일을 하더라도 직선적이고 직원적이고 단도직입적으로 일처리하는 그런 스타일이 좀 있어요. 그거를 장점으로 많이 승화를 시키고 목표를 세우면 좌우 살피지 않고 그것만 바라고 열심히 하는 아주 좋은 손금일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아직은 성장하는 단계라서 이게 지금 재물선이나 사업선이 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제가 아까 사업은 별로 추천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 운명선이 여기까지 뚫고 나가야 되는데 여기서 없어졌어요. 여기서 없어진 사람들은 사업을 하는 것보다 지금 현재 공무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군대 갔다 와서 공무원을 좀 더 주력하게 한다면 여기에 최적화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현재 다니고 있는 직장 생활에 오랫동안 하시게 되면 본인의 만족도도 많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 그러게 되면 나중에 이게 음덕도 음덕선이거든요. 이제 사람이 본인을 따르는 그런 선도 있고요. 자, 여기에서 재물도 좀씩 더 얻어줄 수 있는 조건들이 몇 가지 갖춰져 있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이게 손을 쫙 펴보세요. 손을 쫙 펴보시고, 네, 좋습니다. 지금 이제 손가락이 약간 이게 휘어져서 좀 안타깝긴 하지만, 이게 이렇게 쭉 펴면 이 선에서 위까지 올라가게 되면 투자 활동 그런 게 굉장히 적합한 성격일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떤 계기로 인해서 이 라인에 맞춰진지 모르겠지만 아주 평범하고 일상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혹시 도움이 되셨나요?
네, 충분히 됐습니다.
충분히 됐어요? 좀 맞아 떨어져 간 거예요?
네, 좋은 것 같아요.
예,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말씀해 보세요.
생, 저는 그 혹시 권력이랑 좀 권력에서는 어떻게 돼 있는지.
권력은 없어요.
네.
그러니까 권력 절대 마음 먹으시면 안 되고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욕심을 이렇게 보통 사람들은 내가 성장하고 싶은 그런 것들, 권력이나 그걸 승운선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권력이나 어떤 직장의 높은 자리에 뭐 가고 싶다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욕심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이 손금은 너무 없어요.
음,
예. 그래서 그런 환경이 만약에 그런 환경이 왔다 그러면 본인이 그거를 힘들어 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천천히 내가 그 권력을 갖든, 권력은 나쁜 것이 아니에요. 내가 성장하고 싶은 그런 욕구들이 딱 하면 천천히 차근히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 갑자기 확 되는 것은 본인이 거부 반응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컨트롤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혹시 또 궁금한 거?
손바닥이 굉장히 크고 이게 손가락 길이 비율도 잘 맞기 때문에 이런 손금은 큰 물에서 놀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이제 그거를 나중에 공무원 중에서도 지금 현재 말단 공무원이긴 하겠지만 커서 나중에 더 그 고위급 공무원이 된다고 그 기회가 오게 된다면 과감하게 도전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심지가 너무 굳어서 자기가 믿고자 하는 것이 너무 굳고 강해서 쉽게 흔들리진 않을 것 같아요. 감정의 기복이 너무 없어요.
아,
또 뭐 궁금한 거 있습니까? 특별하게 없죠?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드루와TV 손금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